뭐 골라야 돼요, 근데? 없으면 어떡해요? 없으면 어떡해요? 골키퍼 김현욱 선수.
저는 공격수 피지컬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수비수들 등을 잘 질 것 같아서 하겠습니다.
저 골키퍼 김현.
공격수 김준홍 선수요.
이유가 어떻게?
너무 작아가지고.
골키퍼 김현욱 선수. <laughs> 골키퍼 김현욱 병장님 보고 싶네요.
이유가요?
이유는 최단시 키퍼 아닌가요? 한번 <laughs> 보고 싶은데요.
저도 골키퍼 김현욱 병장님 보고 싶습니다. 이유는 굉장히 재밌게 잘할 것 같아요.